조선 중기 허백당 김양진 선생은 평생을 청렴과 애민 정신으로 백성을 보살핀 청백리의 표상으로 유명한데요. 풍산김씨 허백당 문중이 보유하던 유물과 자료를 일반에 공개하는 특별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이정희 기자입니다.
허백당 김양진이 전라 감사의 임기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 완영, 지금의 전주 백성들과 호남 사대부들이 눈물을 흘리며 뒤를 따릅니다. 완영민읍수도는 청백리 허백당 선생이 얼마나 선정을 베풀어 백성들의 추앙을 받았는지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후손들이 그 청백정세를 이어받아서 개교 화환 과환을 이어나가도 이 청백을 하나도 잊지 않고 오늘에 이르기까지.
풍산김씨 문중의 강직한 청백리의 가풍은 한말과 일제시대 독립운동으로 발현됩니다. 일본 왕궁에 폭탄을 투척한 의열단 김지섭, 조선공산당을 창건한 김재봉, 한 마을에서 9명의 독립유공자가 배출됐습니다.
사회주의가 접목되면서 민족 문제를 이 사회주의로 해결하려고 드는 그런 그 노선에 우리나라에서 제일 앞장선 사람들이다.
영남의 대표적 명문가의 하나인 안동 오미동 풍산김씨 문중 특별전이 한국국학진흥원에서 개막됐습니다.
과거 시험에 합격한 사람의 숫자가 약 무려 120명에 가깝습니다. 문집, 유고, 책을 발간한 사람의 숫자가 50종이 넘습니다.
한국국학진흥원은 올해로 10년째 문중 특별전을 열어 알려지지 않은 민간 소장 유물을 일반에 공개하고 있습니다. 풍산김씨 허백당 문중 특별전은 내년 1월 5일까지 계속됩니다. MBC 뉴스 이정희입니다.